안녕하십니까. 여기 보면은 전년도 묵은 줄기들이 이렇게 보이고요. 거기서 새순이 아주 튼실하게 잘 자라 올라왔습니다. 이 식물이 국화과의 등골나물입니다. 아주 연합니다. 네, 약간 쓴 듯 하면서 청량한 향이 입안 가득 퍼집니다. 아주 청량감이 돕니다. 좋습니다. 이 등골나물은 나물과 약재로 아주 좋은데요. 종류가 많습니다. 등골나물, 골등골, 향등골, 벌등골, 서양등골나물도 있고요. 전국에 아주 흔한 식물입니다. 주로 산지에 골이 진고 축축한 곳에 많이 자생합니다. 지금 이 부드럽고 연한 새순은 나물로 이용하기 아주 좋을 때입니다. 쓴맛이 좀 있기 때문에 데쳐서 무침을 하면 향긋하고 맛이 좋은 나물입니다. 잎을 덮어서 차로 우려 마셔도 좋습니다. 이 등골나물은 특징이 있는데요. 줄기에 반점이 있습니다. 지금 잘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요. 이 갈색의 줄기에 보면은 진한 반점들이 보입니다. 요 반점이 있는 것이 등골나물입니다. 키는 일 미터 정도까지 자라고요. 구월경에 흰 꽃부터 연한 자주색 꽃, 진한 자주색 꽃 등 다양한 꽃이 핍니다. 서양 등골나물은 꽃이 더 자잘하지만 화려한 흰색의 꽃이 핍니다. 여러 종류의 등골나물을 모두 같은 약재로 쓰고요. 지상부 또는 뿌리부터 전초를 약재로 씁니다. 지금은 나물로 먹고 약재로는 보통 꽃이 피는 가을에 전초를 채취해서 말려서 사용합니다. 봄철에 나물로 먹거나 차로 우려 마셔도 약효가 있습니다.
이 등골나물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활혈작용이 있습니다. 고혈압 등 혈관성 질환에 효과가 있고요. 몸속의 풍기와 습기를 없애주는 거풍제습이 탁월해서 중풍, 반신불수 등을 예방치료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피를 잘 돌게 해서 어혈, 몸의 붓기를 가라앉히고 소변을 잘 나오게 해줍니다. 습기가 위와 비장에 정체돼서 일어나는 소화불량, 복부 팽만, 구토, 설사 등의 증세와 습열로 인한 소화장애, 입에 하얗게 설대가 끼는 증상, 갈증 등의 유효한 약재입니다. 늘 복부에 가스가 차고 소화가 잘 안되고 답답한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증상에 효과가 있습니다. 혈당을 조절하는 작용이 있어서 당뇨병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또한 이 등골나물은 유행성 바이러스를 직접 억제하는 작용이 있는 약초고요. 열을 내리고 감기로 인한 해수, 폐렴, 인후염, 편도선염, 기관지염 등 각종 기관지 질환에 효과가 있습니다. 얼굴이 누렇게 뜨는 황달에도 효과가 있고요. 각종 암종에 항암작용이 있어서 특히 자궁암, 치암, 폐암, 피부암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이 등골나물은 출산 후 어혈이 남아서 배가 아프고 몸이 붓는 증세, 산후복통, 어혈과 부종, 월경불순, 산후요통, 심한 생리통을 완화해주는 여성에게도 좋은 약재입니다. 네, 또한 이 등골나물은 해독작용이 탁월하고 항균 소염작용이 있어서 폐렴, 디프테리아, 관절염, 신장염, 맹장염, 수종, 종기, 탈항, 부스럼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류머티스성 요통과 신체의 각종 통증을 완화해줍니다. 네, 이 등골나물 요즘 나물로 아주 좋을 때이고요. 약재로 쓸 때에는 잘 건조된 것을 하루 기준 십오 내지 이십 그램씩 달여서 복용합니다. 오늘은 등골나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